롱 웨이브 할 건데 nape는 C컬 위에는 S컬 할 거고요. <clears throat> Nape부터는 C컬 할 거니까 약은 3분의 1만 바릅니다. Top 부분을 올라갔을 때는 3분의 2, 약터치는 S컬 넣을 부분만 발라주시면 되세요. 사이드는 세 단으로 나눠서 약터치를 할 거고, 백과 동일하게 밑에는 C컬 할 거니까 그 부분만 약을 바르시면 되세요. Top 섹션은 side bang이나 앞머리가 있을 때는 나눠서 바르는데, 이 작업은 약 바르기 전에 먼저 나눠 놓은 상태에서 약 작업이 들어가시는 게 좋으세요. 연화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약 터치하고, nape는 <clears throat> 섹션 두께는 모량에 따라 달라지지만 보통은 rod 굵기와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첫 단은 24호 한 바퀴 반, 두 번째 단부터 넓어지면은 3등분으로 나눠주시고 가운데부터 말고 둘째 단은 26호 한 바퀴 반 들어갑니다. 이때는 파지나 모발이 꺾이지 않게 확인 잘 하시고 winding 하시면 되세요. Top 쪽은 26호 두 바퀴 또는 뿌리 끝까지 말아주시면 되세요. 사이드는 첫째 단은 24호에서 26호 모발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바퀴수는 1.5바퀴. 사이드는 적게는 2단, 많게는 4단까지. <clears throat> 컬을 더 뽑고 싶으신 분들은 섹션을 얇게 해서 rod를 많이 넣으시면 되세요. 열 전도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웨이브가 더 잘 나오세요. Side bang은 빼주고 26호 두 바퀴. 반대쪽 동일하게 말아주시고요. 사이드 뱅은 볼륨을 살려야 되니까 각도는 120도로 두시고 제일 두꺼운 거로 말아주시면 되세요. 이제 winding이 완료됐고요. 중화하시면 됩니다. 중화는 로프는 조금씩 말아서 하시면 되세요. 머리 말릴 때는 뿌리부터 그리고 앞머리는 사이드 뱅으로 말려주세요. 뿌리를 위해서 손가락을 보면서 손가락을 보면 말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서 앞으로 말려주세요. 모발을 말리면서 이렇게 뿌리를 말리시면 뿌리에서 다 건조 확인해 주세요. 다시 묶어서 주세요. 뿌리도 50초 이상 건조됐어요. 이렇게 항상 머리를 돌아가면서 말리시면 되세요. 그리고 에스컬 웨이브 있는 머리를 하셔도 되고요. 뒤로 돌아가면서 4등분 하셔가지고 말리시면 됩니다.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 사이드 뱅크 끝부분으로 이어서 컷 말려주시면 되세요. 저희 마무리는 이런 거는 저어주고 말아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걷어내시고 이렇게 되세요.
그냥 쭉 때리면 돼. 꼬리를
잘 말리시면
어디 갔지?
앞머리는
아니야, 분명히 말릴 거.
어?
이렇게 정리해서 이렇게 좀 말아주면 자연스럽고 볼륨이 나세요.
내가 수분 있는 상태에서 어?
직펌이었나?
아니? 연화펌인데?
근데 수분기 있어야 되잖아요.
조금 내려야지. 응.
직펌이랑 연화펌이랑 뭔가 수분기 있는 건데.
이렇게 말아놓은 상태에서 옆으로 말아주시면 그대로 잡아주시면 되세요.
그래요? 일반 펌은 대체적으로 수분기가 있어야지 컬이 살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 뭐라고? 안 들었어. <laughs>
제가 말하고 싶었는데
말하지 그랬어.
별로 안 좋아하시죠?
헐, 안 싫어. 다 이뻐.
더 안 좋은 건가?
그건 더 안 좋은 정도가 아니라 넌 죽어.
마무리 이 정도만 말려도 이제 마무리 하셔도 되는데, 면책을 위해서 이렇게
나도
펌 안 돼요?
잡아서 옆 볼륨을 살려주는 거예요. 저 옆 볼륨을 살렸을 때는
오, 오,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과
오.
유튜브 했어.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마무리입니다.